가져올 그 확률, 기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그 기대 이론의 기본 공식이에요. 요게 동기부여는 한마디로 딱 간단하게 하면 P 곱하기 V다. 동기부여는 P 곱하기 V다라는 뜻이에요. Probability 그 다음에 V다. V다. 근데 이 probability가 뭐냐면 자기가 기울인 노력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확률을 말하는 가능성. 자기가 어떤 노력을 하면 이게 성과를 내서 어떤 보상으로 이어질 가능성, probability, 확률이고, 그 다음에 그 결과나 보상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지금 매력을 느끼고 있냐, 이게 V, valence, 요거예요. 유의성. 그런데 V 브름의 기대이론은 요 probability를 두 단계로 나눠서 요렇게 이제 제시를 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probability는 자기가 기울인 노력이 결과, 어떤 행동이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느냐 그 얘기인데, 그 중간에 성과를 하나 집어넣어서 요걸 이제 기대치, 요걸 수단성 이렇게 좀 분류했을 뿐이지, 요 두 개를 합치면 이게 바로 probability예요. 내가 노력을 하면 어떤 결과나 보상을 얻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주관적인 확률, 그 다음에 V는 이 결과나 보상에 대해서 내가 부여하는 가치, 이게 곱해져서 동기유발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기대거든요. 기대. 그러니까 기대 이론의 기본 도식이 요거예요. 그래서 기대 이론을 찾으면 돼요. 기대 이론의 일 타가 V브름의 기대 이론, 이 타가 포터 롤러의 om적 만족 이론, 삼 타가 조고폴루스의 통로 목표 이론이에요. 답이 삼 번이에요. 기대 이론만 찾으면 돼요. 통로 목표 이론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 내용 모르셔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출발 지점에서 스타팅에서 목표 지점에 이를 때까지 <clears throat> 통로가 여러 개가 있다는 거예요. 통로가. 그런데 구성원은 요 통로를 원하는데 관리자는 요 통로를 강요한다. 그럼 동기유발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통로가 내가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통로가 나에게 어떤 통로가 유용한지가 구성원마다 다 이게 다른데, 주관적이고 다른데, 그 통로를 따라 동기부여를 해야지 엉뚱한 통로를 강요하면 나는 뭐 해외 유학 가고 싶은 게 훨씬 나한테는 인센티브인데 뭐 보수를 올려준다, 승진시켜준다, 이건 아닐 수도 있는 거거든요. 동기유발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조고폴루스의 통로 목표 이론도 주관적인 기대를 강조하는 이론인데요. 기대 이론의 한 삼 타, 삼 타 정도 해당하는 이론입니다. 네, 다음 쪽 이십칠 번. 그 조직 시민행동이 어디서 나온 이론이냐면, 이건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이게 튀어나왔다고 생각하시지만 애담스의 공정성 이론에서 나온 말이에요. 애담스의 공정성에 따르면 보상이 공평하면, 보상이 공평하면 조직 시민행동에도 영향을 준다고 했어요. 그런 말이 있어요. 보상의 공정성은, 보상의 공정성에 대한 지각, 절차나 보상이 공정하다고 느낄 때 조직 시민행동에 영향을 준다. 그렇다면 조직 시민행동이 뭐냐? 이거는 공식적인 동기부여나 승진이나 보수나 이런 공식적인 동기부여 요인이 아니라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조직 내에서 조직 목표 달성에 기여하도록 하는 어떤 행동을 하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점심시간이 한 시간인데 삼십 분에 먹고 와서 열심히 일을 한다든지, 옆에 힘들어하는 동료가 있으면 뭐, 뭐 좀 도와준다든지, 아이를 낳으러 들어간 뭐 여성 동료 직원이 있으면 그 일을 대신 내가 해준다든지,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공식적인 어떤 동기부여책이 아닌 거에 의하여 자발적으로 그 조직에 헌신하려는 그런 게 사실은 공식적인 동기부여보다 더 중요합니다, 요즘. 그래서 조직 시민행동도요, 앞으로 더 나옵니다. 더 나옵니다. 꼭 알아놓으셔야 돼요. 애담스의 공정성 이론에서 나온 말이에요. 절차나 보상이 공정할 때 그때 동기유발이 된다는 거예요. 절차나 보상이 공정할 때. 그러니까 삼 번 지문처럼 맞는 거죠. 사 번도 맞는. 동료를 도와준다든지 청결하게 한다든지. 일 번은 조직 시민행동의 개념입니다. 공식적인 유인 시스템이 아닌 거에 의하여 조직의 목표 달성을 위하여 기여하려는 자발적인 행동. 이 번 역할이 모호하거나 이러면 이거는 조직 시민행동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역할이 명확해야 되고 절차나 보상이 공정해야 돼요. 그건 당연한 얘기죠. 절차나 보상이 공정해야 되고 역할이 모, 아, 명확해야 되고, 명확해야 되고. 그랬을 때 꼭 공식적인 어떤 그 보상 시스템이 없더라도 열심히 자발적으로 일을 하려는 그런 동기, 이걸 조직 시민행동이라고 해요. 요즘 동기론에서 새롭게 가지치기를 해서 생긴 개념들이 그런 개념이에요. 조직 시민행동. 공무원들은 꼭 물질적인 보상이나 동기만을 원하지 않고 어떤 국민들의 여망에 부응하고 하려고 하는 그 시민정신에 부응하려는 그런 독특한 고유한 동기가 존재한다. 뭔 이론이죠? 공직서비스 동기론, 피에스엠. 공직서비스 동기론. 요 두 이론이요. 요즘 최근에 동기론의 그 한 가지치기로 최근에 나온 그 책들은 이런 것들을 많이 언급을 해요. 기존에 우리가 기출문제 나왔던 것들은 주로 뭐 매슬로 어떻고 뭐 저떻고 그런 것만 했는데 요거 꼭 아셔야 돼요. 요거 중요한 거. 이건 애담스의 공정성 이론에서 요거는 제임스 페리의 피에스엠. 이십팔 번 이런 거는 다시 나오기는 좀 힘들 겁니다. 힘들 건데 <clears throat> 이 앤서니 다운스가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 성격에 따라 동기부여가 이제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관료들의